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고 내가 늘 바라던 참빛을 찾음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들어와 계신 후 망령된 행실을 끊고 머리털보다 더 많던 내 죄가 눈보다 더 휘어졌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 맘에 소망을 든든히 가짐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의심의 구름이 사라져버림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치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음침한 골짜기 가다가 밝은 빛 홀연히 비쳐 저 멀리 하늘문 환하게 보임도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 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내가 저 천성에 올라가 살기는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천성에 올라가 주님을 뵈리니 그 기쁨 이길 데 없네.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물밀 듯 내 맘에 기쁨이 넘침은 주 예수 내 맘에 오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41장 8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1장 8절부터 14절 말씀. 이사야 41장 8절부터 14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아멘. 지렁이는 매우 징그럽게 보이지만 사실 토양을 비옥하게 하는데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을 용맹한 사자나 독수리와 같이 멋있는 동물에 빗대는 것은 좋게 들릴 수도 있지만 누군가가 우리를 만약 지렁이에 비유한다면 기분이 그다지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지렁이나 벌레에 비유하실 때도 있습니다. 물론 그때도 결코 위대하거나 대단하다는 의미를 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연약하고 볼품없어 보이는 지렁이에 자신의 백성들을 비유하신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한결같은 방식을 함께 나눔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주로 보는 개역 개정 성경에는 이사야 41장 14절을 버러지라고 번역하고 있으나 예전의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라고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사용하시는 자들은 연약함과 부족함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두려움 때문에 거짓말을 반복하여 하였으며 모세는 언변이 뛰어나지 못하였으며 베드로는 두려움 앞에서 쉽게 믿음이 흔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이들을 포기하거나 버리지 않으시고 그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신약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6절부터 29절 말씀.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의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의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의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 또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그들이 대단하고 능력이 많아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 쓰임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모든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고자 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통하여 놀라운 일을 이루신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울은 이 고린도전서 1장에서 이 말씀을 하면서 구약성경 예레미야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9장 23절 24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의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용사는 그의 용맹을 자랑하지 말라. 부자는 그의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사랑과 정의와 공의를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 일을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스스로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설령 조금이라도 자랑할 것이 있더라도 우리는 우리의 잘난 것을 자랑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우리의 태도가 자칫 하나님께서 홀로 받으셔야 마땅한 영광을 가로채게 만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은 오직 우리의 왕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공의와 사랑이 넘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과 우리가 그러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고 있다는 사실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처럼 연약한 자들을 사용하셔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것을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 성탄을 기다리면서 누가복음의 말씀을 묵상해 보아도 우리는 이 사실을 동일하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천사들이 예수님의 탄생 때와 예수님의 부활의 순간 이렇게 두 번 나타나 동일하게 사람들에게 기쁘고 복된 소식을 전하여 줍니다. 누가복음 2장에서 그 소식을 가장 먼저 듣고 전하는 역할을 맡은 이들은 당시에 낮은 취급을 받았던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었습니다. 또한 누가복음의 마지막인 24장에서 천사들로부터 예수님의 부활의 기쁜 소식을 가장 먼저 들은 자들 또한 높은 지위에 있는 남성들이 아니라 부활의 증인으로서 미달된다고 당시에 흔히 여겨지던 여성들이었습니다. 더 능력이 많고 유명하고 부유하고 박식한 사람들도 많이 있었겠지만 모든 백성들에게 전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입술과 발걸음은 쉽게 무시를 당하거나 남루하여 더러운 외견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한결같은 분이십니다. 그분은 물론 다윗과 같은 왕이나 바울과 같은 학자를 사용하기도 하시지만 그보다 훨씬 더 많은 경우에 아직도 여전히 한참이나 부족한 자들, 사람들에게 좀처럼 인정받지 못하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마땅히 연약한 자들을 우습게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못하는 자들이 아니라 예상치 못하는 방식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경이로움을 드러낼 통로이자 귀하게 쓰임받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성탄을 기다리면서 목자들과 여인들에게 가장 먼저 천사를 보내어 기쁜 소식을 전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조용히 묵상해 봅니다. 어쩌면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사회에서 주목받지 못하고 있는 작고 연약한 자를 주목하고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눈과 마음 또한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그곳에서 예상치 못하게 우리를 깜짝 놀래키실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우리도 동참하여 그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나눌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렁이를 선택하셔서 세상의 모든 사자와 독수리를 부끄럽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지렁이라는 사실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러한 지렁이들이 더욱더 교회 안에서 그리고 세상 곳곳에서 더욱 많이 드러나고 쓰임받게 되기를 꿈꾸어 봅니다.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눈과 마음으로 세상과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새 일을 행하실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광야에 길을 내시고 사막에 강을 내시는 하나님, 우리들의 좁은 마음과 근시안적인 시야를 뛰어넘어 놀라운 일을 이루실 하나님을 오늘도 기대하며 하루를 시작하기 원합니다. 연약한 우리들을 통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의 부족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 밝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